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주요 스포츠 베팅 업체 및 해외 언론이 우승 후보 일 순위로 꼽았던 일본이 마지막 경기까지 십육 강 진출, 조별리그 통과를 확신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일본이 이라크에 당한 패배는 현재까지 이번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 최대 이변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변이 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출신 지도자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가 일본과 조별리그 최종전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일본을 충격적인 조별리그 탈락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 시나리오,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 밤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킥오프하는 일본과 인도네시아의 카타르 아시안컵 D조 삼 차전 경기를 앞두고 최신 상황, 현지 반응, 그리고 전술적 프리뷰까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중국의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이 됐습니다. 중국이 개최국 카타르와의 A조 삼 차전 경기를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무 일 패 성적임에도 A조 삼 위를 차지하면서 삼 위 팀 여섯 개 팀 중에 상위 성적 네 개 팀이 십육 강에 오를 수 있잖아요. 일말의 가능성, 그러니까 시리아와 인도가 비기고 팔레스타인과 홍콩도 비길 경우에는 골득실차와 페어플레이 점수까지 따져서 중국이 삼 위 중 상위 네 개 팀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었지만 시리아가 인도를 꺾고 팔레스타인이 홍콩을 꺾으면서 시리아 일 승 일 무 일 패, 팔레스타인 일 승 일 무 일 패로 중국은 최종적으로 탈락이 확정됐습니다. 이란은 벤투 감독의 아랍에미리트를 꺾고 삼 전 전승 조 일 위로 C조를 돌파했고요. 호주와 우즈베키스탄의 맞대결은 무승부로 끝나면서 호주가 이 승 일 무로 일 위, 우즈베키스탄이 일 승 이 무 무패로 이 위를 차지하며 이변 없이 B조와 C조의 십육 강 진출팀이 확정이 됐습니다. A조에서는 중국과 레바논이 탈락한 가운데 타지키스탄이 아시안컵 본선 첫 출전에 첫 승과 첫 십육 강 진출까지 기록하면서 이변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사실 아시안컵 조별리그는 이십사 개국으로 본선 진출팀이 확대가 되면서 삼 위 팀들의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생긴 이후에 조금은 이제 이변의 가능성, 토너먼트의 흥미 요소가 생겼다고 할 수 있어요. 이전까지는 열여섯 개 팀이 본선을 치르면서 조별리그에서 팔 강을 바로 가리는데 팔 강에 올라갈 팀들이 어느 정도는 명확해 보이는 게 아시아 축구의 구도였거든요. 타지키스탄의 깜짝 십육 강 진출과 더불어서 삼 위 팀 간의 경쟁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동남아시아 팀들의 선전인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아랍에미리트 대회에서도 태국과 베트남이 동남아시아 팀으로는 두 팀이나 십육 강에 오르는 이변을 만들었고, 또 베트남은 팔 강까지 진출하면서 박항서 매직의 돌풍이 있었는데, 이번 대회에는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가 아쉽게 조기 탈락했고, 또 베트남이 탈락했지만 베트남과 한조에 속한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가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최소한 삼 위 자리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이 이 무 일 패인데 인도네시아가 이미 일 승 일 패인 상태이기 때문에 일본과 비기기만 해도 조 삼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갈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데요. 다만 인도네시아가 일본과의 오늘 경기에 승리할 경우에는 인도네시아가 이 승 일 패가 되면서 일본이 오히려 일 승 이 패로 조 삼 위로 떨어지고, 조 삼 위인 경우에 말씀드린 대로 일 승 이 패이기 때문에 일 승 일 무 일 패를 차지한 팀들이 더 추가적으로 늘어날 경우, 즉 현재 삼 위 자리를 두고 경쟁하고 있는 바레인, 오만 등의 결과에 따라서 바레인이 예를 들어서 요르단과 마지막 경기에 최소한 무승부를 거둔다거나 오만도 키르기스탄과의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럴 경우 오만 일 승 일 무 일 패, 바레인 일 승 일 무 일 패로 일본이 일 승 이 패가 되면 삼 위를 차지한 가운데 중국과 함께 조별리그에서 탈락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결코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즉 오늘 인도네시아가 일본을 잡으면 그러한 이번 대회 어떻게 보면 아시안컵 역사상 최대 이변이 벌어질 수 있는데요. 사실 인도네시아가 일본과의 맞대결에서는 항상 열세이긴 했습니다. 가장 최근의 대결이 그런데 꽤 오래전입니다. 무려 삼십오 년 전인 천구백팔십구 년의 일일 정도로 그 당시 이제 월드컵 예선전 일정이었거든요. 천구백구십 이탈리아 월드컵 아시아 일 차 예선전 당시에 일본이 인도네시아를 무려 오 대 영으로 홈에서는 크게 이겼었고 원정 경기는 영 대 영 무승부였습니다. 그 이전에도 사실은 뭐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일이기는 한데 일본이 사 연승을 거뒀던 적이 있어요. 인도네시아가 일본과의 A매치에서 유일한 승리 기록이 있는데 천구백칠십이 년에 인도네시아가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이겼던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일본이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고, 인도네시아가 본래 이제 네덜란드의 식민지였잖아요. 네덜란드령 동인도 시조를 포함하면 총 열여덟 번 맞대결이 있었다고 하는데 십 승 이 무 육 패로 일본이 우세합니다. 일본이 여섯 번이나 진 기록이 있긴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패배는 천구백칠십이 년의 일이고 인도네시아로 독립한 이후에는 한 번밖에 진 적이 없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일본이 우세하고 객관적인 전력에서도 일본이 우세하지만, 다만 신태용 감독이 이제 일본전의 전문가다. 성남일화의 선수와 감독으로도 뭐 일본 팀과의 경기에 항상 앞섰었고 한국 대표팀의 감독으로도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을 준비하던 당시 이천십칠 년 겨울에 일본에서 열렸던 동아시안컵 당시에 일본을 적진에서 사 대 일로 완파하면서 우승을 차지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유일한 한일전 감독으로의 기록에서 이겼던 경험이 있는 신태용 감독이고, 무엇보다 신태용 감독은 이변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전술의 대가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최대 이변이자 월드컵 역사상으로도 최대 이변으로 꼽히는 카잔의 기적, 대한민국이 독일과의 F조 최종전에서 이 대 영의 완승을 거두면서 독일 대표팀이 월드컵 본선 조별리그 역사상 최초의 탈락을 경험하게 했던 그 이변의 승리를 신태용 감독이 이끌어냈던 바가 있는데요. 물론 당시에 멕시코와 스웨덴의 경기 결과가 따라주지 않으면서 한국이 독일전 이 대 영 승리라는 경이로운 경우의 수를 충족했지만 아쉽게도 십육 강에 오르지 못했었거든요. 당시에 멕시코와 스웨덴의 마지막 경기 결과에서 멕시코가 이겼다면 한국이 십육 강에 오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멕시코가 완패를 당하면서 우리가 탈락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한편 신태용 감독은 일본과의 경기를 앞둔 공식 기자회견에서 일본이 워낙 좋은 팀이고 피파 랭킹도 인도네시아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힘든 경기가 될 것이다 라면서도 우리가 잘 준비한 만큼 좋은 경기, 멋진 경기를 하고 싶다라고 했고 인도네시아 축구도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면서 일본을 내가 잘 안다고 했어요. 말씀드린 대로 한국 축구는 일본 축구와 굉장히 뭐 밀접한 관계이고 오랫동안 근거리에서 지켜봐 왔고 맞붙은 경험도 많잖아요. 사실 신태용 감독 입장에서는 이라크와의 첫 경기에서도 선전을 펼쳤어요. 일 대 삼으로 패배하긴 했지만 분명히 경기 내용상으로는 충분히 비길 수도 있는 모습들을 보였고 또 베트남을 이겼기 때문에 이 경기를 앞두고 일본과의 경기를 앞두고도 십육 강 진출을 확정하고 싶었다. 근데 그것이 어려워졌다. 하지만 일본과의 경기 남아있고 또 일본전에 모든 것들을 이제 신경 쓰고 있다라고 하면서 일본과 어떻게 경기할지 잘 준비했다라고 했는데요. 현재 인도네시아 대표팀에는 K리그 수원에프씨와 계약을 치른 핵심 풀백이죠. 프라타마 아르한 선수가 앞서 일본 제이리그의 도쿄베르디에서 이 년 동안 활동했던 바가 있는데 인도네시아 기자들은 이 프라마타 아르한에게 일본에 대한 조언을 들었냐 이런 질문을 신태용 감독에게 했는데 신태용 감독이 웃으면서 아니 난 아르한에게 일 퍼센트 조금의 조언도 얻지 않았다. 얻을 필요가 없다면서 웃었어요. 일본 축구는 아르한보다 내가 훨씬 더 많이 잘 알고 있다. 일본에 대해서 나는 박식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라고 자신감을 표했습니다. 선수 시절부터 지도자로까지 일본과 정말 많이 만났다라고 했는데요. 물론 한국 시절과 다르잖아요. 인도네시아와 일본을 비교한다면 일본이 훨씬 좋은 팀인 게 맞고 우리가 배우는 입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본과 좋은 경기를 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일본과는 오랜만에 만나는데 감회가 새롭다. 이라크가 일본을 잡았던 방식에서 참고할 게 있냐고 물었을 때 이라크와 우리는 피지컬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다르기 때문에 특히 일본이 이라크를 상대로 피지컬적으로 고전을 했었고 인도네시아도 이라크를 상대로는 사실 피지컬적으로 고전을 했었어요. 이라, 인도네시아가 일본전에 피지컬로 앞서긴 어렵기 때문에 이라크가 잘했던 걸 우리가 따라가긴 어렵다고 했지만 팀 컬러 피지컬이 다르지만 우리만의 방법을 통해서 일본전을 준비할 수 있고 특히 동남아시아 축구가 상당히 발전했고 더 이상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그리고 인도네시아까지 이런 동남아시아의 최강팀 수준은 아시아의 변방이 아니라 녹아들어 갈 수 있는 위치다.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기존 아시아 팀들이 동남아시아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번 경기에 보여주겠다라고 했는데요. 실제로 인도네시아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신태용 감독은 뭐 수비적인 부분이라든지 정신력이라든지 이런 것들뿐 아니라 한국 지도자 중에서는 전술적으로 가장 다양하게 또 선진적으로 그리고 깜짝 전술을 꺼낼 수 있는 이론을 통해 전술 구조를 통해 상대팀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감독이에요. 한 수 아래의 팀이라고 할 수 있는 브루나이라든지 뭐 이런 동남아시아 팀과 경기할 때는 포백으로 공격 라인을 사 사 이 더블 식스라고 하는 날개 없는 사 사 이를 통해서 압박 축구로 상대를 지배하고 전방 압박을 통해 습격을 한다면 좀 더 한 수 위의 팀을 상대할 때는 쓰리백이나 파이브백을 쓰면서 쓰리백으로 배후를 지키고 윙백으로 공격을 올라가는 수적 우위를 가져가면서 수비 숫자를 충분히 피지컬적인 문제를 채우는 전술적인 해법을 꺼내왔었거든요. 이라크와의 경기에 삼 사 삼을 썼었고 베트남과의 경기에는 오 사 이를 쓰긴 했지만 오 사 일에서 오른쪽 윙백인 아스나위를 높이 끌어올리면서 공격 상황에서 허를 찌르는 그런 플레이를 구사하긴 했었는데요. 실제로 결과를 내기 위한 경기에서는 신태용 감독이 확실히 이제 효과적인 역습 축구를 잘 활용하고 있어요. 베트남이 인도네시아와 함께 동남아시아에 속한 팀이긴 하지만 역사적으로 베트남이 인도네시아보다 좀 앞서 왔었고 최근의 흐름도 그랬기 때문에 역습 축구를 신태용 감독이 썼었는데요. 베트남전에 썼던 선발 명단과 전술이 일본과의 경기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트루시에 일본 대표팀 출신 감독이 이끌었던 베트남이 일본 축구의 특성을 꽤 많이 보여주고 있는 컬러이기도 한데요. 사실 인도네시아가 썼던 오 사 일 대형에서 오른쪽 풀백으로 뛴 아스나위는 실질적으로 윙백이었고 오른쪽 측면 미드필더인 사유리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선 공격을 맡고 중앙 미드필더인 이바르 제너 역시 굉장히 공격적으로 튀어 올라가는 플레이를 하면서 아스나위가 오른쪽 측면 공격수 윙어에 가깝게 올라가는 플레이를 펼치고 왼쪽 측면 미드필더인 에기 선수 역시 사실은 세컨 톱에 가깝게 올라갈 수 있는 선수고 페르디난 선수 역시 중앙 미드필더이지만 굉장히 공격 능력을 갖고 있어요. 즉 앞선에 스트라이크라는 스트라이커 최전방 공격수 뒤에 있는 네 명의 선수가 모두 공격적인 역할을 하면서도 수비 압박을 성실하게 해주는 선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조르디 아마트와 월시 같은 센터백들이 뒤를 지키면서도 높이가 또 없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허브너, 아마트, 월시까지 혼혈 선수들로 쓰리백을 구축해놓고 윙백들이 많이 뛰고 공격에 가담해주고 중앙 미드필드 라인이 전방 압박도 강하게 해주고 수비로 빨리 전환해주면서 신속한 트랜지션을 통해서 신태용 감독이 한국 축구의 예전 특성을 또 잘 구현하면서 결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베트남과의 경기도 보시면은 전반 일 분이었는데 말씀드린 중앙 미드필더 제너가 공을 뿌려주는 능력이 나쁘지 않아요. 제너가 수비 바깥으로 잘 스루 패스를 찔러주고 스트라이크가 배후로 돌아가서 슈팅했던 것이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던 좋은 패턴 플레이도 있었고요. 전반 이십구 분 같은 경우에는 더 멋진 장면이 있었는데 오른쪽 윙백인 아스나위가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가서 cutback을 준 것을 중앙 미드필드인 제너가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까지 끌어올라가서 수비를 유인한 이후 백힐 패스를 연결해주면서 센터백인 월시가 어느새 공격 라인까지 와서 왼발 슈팅을 가져갔던 장면, 오른쪽에서의 이 유기적인 패턴 플레이와 삼자의 움직임과 공격 침투까지도 인상적이었고 전반 삼십칠 분에는 코너킥 세트피스도 기가 막혔는데 코너킥을 뒤로 길게 뽑아주면서 왼쪽 센터백인 허브너가 오른쪽 센터백인 월시에게 크로스를 올려주는데 월시가 니어 포스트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수비를 따돌리면서 바깥으로 나와서 헤더 슈팅을 가져간 것이 골문 구석으로 향했지만 베트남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거든요. 이렇게 감독의 전술 전략과 이제 패턴 플레이를 통해서 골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신태용 감독의 능력이 드러난 장면이고요. 그러다가 전반 사십 분에 스트라이크 선수가 문전에서의 위협적인 움직임을 통해 얻어낸 페널티킥을 아스나위가 성공시키면서 베트남을 상대로 인도네시아가 일 대 영 승리를 거뒀는데 말씀드린 대로 페널티킥 득점 장면 외에도 오픈 플레이 상황이나 세트 플레이 상황에서 모두 골을 넣을 수 있는 전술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부분들을 인도네시아가 충분히 보여줬고요. 이라크와의 경기 같은 경우도 전반 오 분에 롱스로인 공격을 통해 흘러나온 공을 페르디난 선수가 때린 슈팅이 크로스바를 때리지 않았다면 이라크와의 경기도 사실은 초반 득점을 통해서 어떻게 풀어갈지 몰랐어요. 전반 십칠 분에 비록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 이때도 보시면 인도네시아가 라인을 끌어올리고 전방 압박을 하다가 뒷공간을 아쉽게 내줬고 쫑이 났다고 하죠. 수비가 이제 잘 커트를 하려고 했었는데 모하나드 알리 선수의 이제 공이 뒤로 빠져나오면서 놓쳤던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선제골을 내줬을 때 전반 삼십칠 분에 사유리 선수가 오른쪽 측면을 돌파한 이후 올린 크로스 패스를 페르디나 선수가 반대편에서 달려들으면서 동점골을 넣기도 했었습니다. 이라크가 일본을 상대로 완승을 거뒀는데 인도네시아는 생각보다 이라크와 치열하게 경기를 펼쳤다는 점에 있어서 일본을 상대로도 충분히 뭔가 보여줄 수 있다. 비록 이라크와의 경기의 측면 크로스에 이은 상대의 침투에서 힘에서 밀리기도 했던 결승골, 그리고 칠십오 분에는 측면에서 길게 넘어온 크로스를 헤더 경합하다가 후세인 선수에게 완전히 압도당하면서 쐐기골을 내줬던, 결국에는 피지컬의 문제, 높이의 문제를 드러내긴 했지만 일본은 인도네시아가 상대하기에 이라크만큼 피지컬이 강력하고 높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충분히 보완하면서 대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부적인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핵심 수비형 미드필더인 모리타 같은 경우에는 이라크와의 경기 이후 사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의 문제는 공을 빼앗겼을 때 수비가 노출되고 있다는 것이다. 상대의 역습에 취약한데 라인을 높인 게 문제가 아니라 콤팩트함, 라인 사이의 간격 커버가 잘 안 되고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인도네시아의 강점이기도 합니다. 이런 라인 뒷공간을 노리고 공을 빼앗자마자 역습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일본이 대비는 하겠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개선하지 못한다면 이번 경기도 일본이 무실점 경기를 하기 쉽지 않다. 토미야스 선수가 일본과 인도네시아 경기를 앞둔 기자회견에 선수 대표로 나서서 무실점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신태용 감독의 축구 스타일을 보면 충분히 인도네시아가 골을 넣을 수 있고 일본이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실점하게 된다면 역시나 정신적으로 더 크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일본 언론들은 현재 일본이 인도네시아의 맞춤 전략을 쓸 것이다. 그리고 이라크와의 경기라든지 일, 이 차전에 아쉬웠던 선수들에 대한 대폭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일단 이천이 년생의 어린 골키퍼 스즈키 자이언이 뭐 지금 일본의 혼혈 선수잖아요. 이 선수가 뭐 인종차별까지 당하는 그런 상황들이 되고 있는 가운데 심리적으로 커버해주기 위해서 마에카와 골키퍼가 선발 출전할 것이라는 얘기가 있고요. 또 이토 히로키 선수가 오른쪽 풀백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마이쿠마와 나카야마가 좌우 풀백으로 서고 토미야스와 이타쿠라 유로파가 센터백을 이제 구성하면서 포백 라인도 변화를 줄 수 있다. 여기에 미드필드 라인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운영하면서 구 번 공격수 우에다를 최전방에 두고 도안리츠가 오른쪽, 나카무라 케이토가 왼쪽에 배치되면서 이토 준야를 선발해서 빼고 쿠보를 메짤라 위치로 기용을 하면서 공격적인 선수를 많이 쓸 것이다. 하타테 레오까지 선발로 쓰고 엔도가 이제 뒤에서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하면서 총공세를 펼칠 거라고 예상했는데요. 특히 왼쪽 풀백인 나카야마가 크로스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크로스를 통해서 고공 공격을 통해서 인도네시아의 높이의 문제를 공략할 것이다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사커 다이제스트 웹 같은 경우도 사 일 사 일 포메이션인데 파이브백 수비를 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공격 숫자를 다섯 명으로 맞추고 엔도와 그리고 나카야마와 마이쿠마라는 오른쪽 풀백까지 공격에 가담할 경우에는 거의 여섯, 일곱 명이 공격할 수 있는 형태가 될 수 있다. 마치다와 토미야스의 센터백을 예상했는데 이 둘을 빼고는 전원 공격이다라고 보는 것인데요. 다만 사커 다이제스트 웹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나카무라 케이토, 오른쪽에 이토 준야를 쓰고 쿠보를 이제 아무래도 체구가 작은 선수니까 빼고 하타테와 도안리츠로 이선 공격을 구성하지 않겠느냐라고 전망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이제 베트남과의 원 첫 경기에 원더골을 터뜨린 나카무라 케이토가 왼쪽 공격수로 선발 출전을 하고 결정력이 좋은 우에다 아야세가 최전방에 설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토 준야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재 경고 한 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번 인도네시아와의 경기에서 경고를 추가적으로 받을 경우에는 십육 강전에 출전하지 못할 수 있다. 특히 십육 강전이 한국전이 될 수 있다는 우려들이 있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토 준야를 일단은 대기시킬 가능성도 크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사커킹 같은 경우도 이토 준야 외에 스가와라 등 경고가 있는 선수들이 일단은 벤치에서 경기를 출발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만만치 않은 팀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현지 그 일본 팬들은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압승을 거둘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일본의 승리 가능성에 대해서 현재 베팅 현황을 보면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몰리고 있고 무승부 칠 퍼센트, 인도네시아 승리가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일본이 네 골차 이상으로 승리할 것이라는 것에 가장 많은 베팅이 몰릴 정도로 일본 현지 팬들은 이라크전 패배를 딛고 이번에는 일본 선수들이 뭔가 보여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세계적인 주요 스포츠 베팅 업체들의 전망도 마찬가지인데 일본과 인도네시아의 평균 배당률이 일본 승리가 일 점 영육 배니까 이렇게 낮은, 정말 압도적으로 일본이 승리할 거라고 나온 배당률이 아시안컵 대회엔 거의 없었거든요. 한국과 말레이시아의 경기에 한국 승리 배당률이 일 점 일이 배니까 정말 뭐 큰 차이가 나오고 있다. 인도네시아의 승리의 배당률은 이십구 점 삼팔 배, 거의 삼십 배 가까우니까 거의 일어날 수 없다라고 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정도 차이는 아니다. 분명히 신태용 감독이 이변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 경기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말레이시아와의 경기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말레이시아에 만에 하나 진다고 하더라도 일 승 일 무 일 패로 조 삼 위로 십육 강을 조기 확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생길 수 있다 보니까 일단 일본이 인도네시아를 이기기만 해도 인도네시아보다 한국이 만약 일 승 일 무 일 패가 되더라도 골득실차 우세를 가져가기 때문에 십육 강에 오를 수가 있다. 그리고 일본과 인도네시아가 비길 경우에는 이제 한국의 십육 강 진출이 확정되진 않아요. 이 팀이 비기면은 둘 다 일 승 일 무 일 패가 되고 우리가 말레이시아에 좀 큰 점수로 패배하면 좀 불리해지거든요. 양 팀의 승패가 갈리기만 해도 우리의 십육 강은 확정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인도네시아가 이기면서 우리의 십육 강이 확정되면 한국 축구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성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게키사카라는 일본 매체는 오히려 일본이 인도네시아에 패배해서 조 삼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가는 게 일정이 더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야만 어떻게 보면 조 일 위가 될 수도 있는 한국을 피할 수도 있고, 한국을 피하는 걸 떠나서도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갈 경우에는 팔 강, 사 강 결승 사이에 휴식일이 적다라는 거예요. 십육 강전을 이제 육 일 정도 쉬고 치르게 되지만 팔 강전 준비 기간이 이틀밖에 안 되고 사 강전 준비 기간은 삼 일, 결승전 준비 기간이 이 일로 줄어들게 되는데 조 삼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간다면 팔 강 준비 기간이 사 일, 사 강 준비 기간 삼 일, 결승 준비 기간 삼 일로 경기 사이에 휴식일이 하루씩 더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조 삼 위로 인도네시아에게 한 골 차로만 지고 올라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반응이 나오니까 일본 팬들의 댓글 중에 최다 추천을 받은 게 이런 거예요. 이런 일정을 조절할 입장이 아니다. 인도네시아에 진다? 그렇다면 그러고 나서 결국 우승을 한다면 그 과정이 설명이 되겠지만 인도네시아에 지는 팀이 어떻게 호주라든지 삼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갔을 때 만날 팀들을 이길 수가 있겠느냐. 조별리그에서 이 패를 한다는 게 전략이다?
이렇게 지금 베스트 멤버로 나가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 그런 팀이라면 월드컵에 갔을 때 조별리그도 못 통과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그런 옵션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란의 경기 결과를 소개하면서 팔 강에서 이란을 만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인도네시아에게 패한다는 옵션 자체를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 십육 강에서는 한국을 만날 것이다라고 이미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일본이 인도네시아에 패배할 경우에는 우리가 말레이시아를 꺾거나 요르단과 바레인의 경기가 비기게 될 경우에는 탈락할 수도 있고, 혹은 조 삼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갈 경우에 옵션들이 있는데요. 일단 현재의 예상 정배당대로 결과가 나온다면 한국이 말레이시아를 크게 이기고 요르단과 바레인이 비길 경우에는 한국이 일 위, 일본이 이 위가 되면서 십육 강에서 한일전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이제 우리가 조 일 위로 올라가면 애초에 전망한 대로 팔 강은 이란, 사 강은 카타르, 결승은 현재 뭐 생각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라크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한국이 조 이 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십육 강 한일전이 성사되지 않으면서 우리가 사우디와 만나게 됩니다. F조 일 위가 확실시된 사우디와 만날 경우 사우디를 이기면 팔 강에서는 호주와 인도네시아 또는 일본의 경기 승자와 만나게 되는데, 지금 이제 만약에 일본이 조 삼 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일본과 한국의 한일전이 팔 강에서 성사될 가능성이 있어요. 호주가 생각보다 강력한 전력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호주 대 일본이 되면은 일본이 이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거든요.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삼 위가 돼서 올라갈 경우에는 호주, 인도네시아가 붙을 때 호주가 아무래도 이제 피지컬적으로 인도네시아를 잡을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호주와 한국의 팔 강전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이 조 이 위일 경우에는 사 강에서 이라크를 만나고 결승에서는 이제 개최국인 카타르나 혹은 이란이나, 만약에 일본이 조 이 위로 모든 과정을 통과할 경우에는 한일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 있는데요. 과연 어떤 옵션이 펼쳐질지 너무나 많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일본이 일단 조 이 위로 올라갈지 삼 위로 올라갈지, 사실 조 삼 위로 떨어진다고 해도 인도네시아에 패한다고 하더라도 현재의 상황으로 보자면 이제 일본이 그래도 십육 강에 오를 가능성이 있긴 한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오늘 밤에 있을 경기 이후의 소식 한준티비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